눔바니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근데 이어서는 윈디가 낫긴 낫다 근데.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이렇게 하면 안돼. 힐 딸려 우리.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모두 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하군요.
브리님 다른 거 가능해요 혹시? 잠깐만. 원챔이라도. 아 근데 브리기트 나오기 전까지 뭐 했어 그러면? 메이 했네요. 네, 브리기트 해주세요. <laughs> 브리기트 해주세요 그냥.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나 형이 고생 좀 해줘야겠다 그러면.
젊은이들이 젊음을 허비하고
이륙 시간 늦춰진 모양이군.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야, 못 살려. 다시 가요. 다시 기다려 기다려. 다시 갈게. 아직 나 들어가지 않아요. 피워야 돼.
저 왔어요?
겐지 지폭 빠졌어요. 자리야 혼자 있다.
야, 자려봐, 자려봐, 자려.
자리야 혼자 있다. 자리야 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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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중.
야, 자필, 자필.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짤.
이거 라인 피반, 라인 피반. 아, 씨발.
보호할 겁니다.
이거 아나 필요 없어요. 메르시에요. 그것도 왜 힐러 조합 있다고요? 힐러 조합 있다고 하니까 뭔 얘기죠? 애초에 브리트가 필요 없어. 아니, 일단 아나는 더 아니에요. 이거. 일단 브리트가 아예 필요 없는데.
아나 위치를 잡아야 되는데.
상대 둠피인데 브리트 왜?
저기 오른쪽으로 간다잉.
야, 이거 안 잡아!
야, 둠피 피반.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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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야, 둠피 봐, 둠피 봐. 둠필, 둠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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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필.
야, 둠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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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필.
막.
우아하고
됐어. 야, 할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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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밀었어, 밀었어. 걱정하지 마.
겐지. 브리기테, 브리기테 짤.
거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겐지 피반. 겐지 집에서 떴다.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응, 진짜? 그렇겠다.
브리 짤.
야, 내가 라인 밀어줄게. 야, 빨리, 아, 라인 잡아. 안 되네.
공격 생성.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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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뒤로 뺄게. 그냥 화물 좀 빼, 화물 좀 밀자. 안 되겠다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상대 위도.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상대 위도예요. 아, 겐지까지, 겐지까지.
겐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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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지프 빠졌어.
확인. 겐지필! 겐지필, 얘들아!
제가 돌아왔습니다.
됐어.
나이스.
상 똥 빠짐. 위도 컷.
반갑습니다.
야, 이거 브리기테 보러 갈래, 브리기테? 브리기테 보러, 브리기테 왼쪽, 브리기테 왼쪽 오자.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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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테 짤.
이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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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야, 이거, 자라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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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짤, 아나 짤.
야, 자라봐.
그럼 나갑시다.
겐지 짤.
위도. 이거 컷. 야, 브리기테까지 그거. 아, 까비.
힐 좀 꽂아줘요 투항님.
아, 오지마, 왜 와? 야, 브리기테 필, 브리기테 컷. 야, 내가 라인 잡아줄게. 라인 컷. 아, 겐지 잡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겐지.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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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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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여섯 슬슬 라인 될까요? 라자?
아, 그래, 라인 들어봐요.
실험이 더 필요하게.
아, 근데 메르시 브리트 안 좋은데. 야, 브리트 잡아! 아, 브리트 공수 가지고 살았네, 저거. 저 뒤진 건데. 어, 됐다. 아, 이도.
아, 제가 밝게 안 된대.
얘 파라도 빼요, 좀. 이도 상대 이도인데 약간 왜 이렇게 들라 해.
여기서 꼬이지만 말자 우리. 야, 망치 있어 쟤. 나도 망치 있고.
잠시만. 아, 파라 좀 빼라고요, 좀. 장애 새끼인가. 아, 방법 좀 들어봐요, 좀. 아, 좀. 파라 언제까지 할 건지. 장애.
나이스.
빨리 밀었으니까 천천히 가봐.
박밀왕치, 박밀왕치.
야, 이도해, 그냥, 파라. 아, 근데 왜 존나 골치 모르겠네.
박밀왕치요, 라인형.
이도필! 아, 뭐해.
아, 박밀왕치하자니까. 누웠다, 근데.
야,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망치 막았어.
야, 브리트필! 야, 할만해, 할만해.
자리야까지 짤, 자리야까지 짤.
메시필, 메시필, 메시필. 메시필!
왜 잘라 이겼다. 나이스.
이도 피반, 이도 피반. 해보. 이도필, 이도필. 이거 안 신다, 또 생각 땡길 때, 방법 주세요. 아, 이거, 매트 새끼 됨. 이도 이쪽.
라인 케어 가능해요? 아, 우리 힐러 없었구나. 둘짤, 둘짤, 둘짤.
개피필, 개피필! 아, 진짜. 한조 새끼 아무것도 안 해. 야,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나이스.
나이스.
종료.
화내지 마.
뭐라 하지 마요, 뭐라 하지 마, 뭐라 하지 마. 잘해주고 있었어.
점수 3대 0.
파라로도.
좋게 좋게 얘기하면 되지.
좋게 좋게 이야기해줘. 잘했잖아, 우리. 자, 빨리 밀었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거 윈디에 윈디. 이거 A거점 라인 쓸모 없어가지고.
윈스턴님 마이크 되죠?
아까부터 계속 마이크 했어요.
아, 님이었구나. 우리 세 명밖에 안 되네. 그러면 인턴님 뛸 때 말해주고 뛰어요.
오케이.
제가 같이 가줄게요. 아니, 겐지, 아니, 빈방이 훨씬 낫겠다. 상대 브릭트 나오니까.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지금 초항리도 근데 지금 브리보스야. 다른 거 헬레 해주면서 자리 주고 있어. 뭐라 하지 마요. 다들 전부 다.
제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메르시, 약간 메르시 상관없어요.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못해도 돼요. 괜찮아요. 아, 근데 아까 내가 잘하던데, 메르시는.
적의 공격까지 30초.
Thank you요. 감사합니다.
이게 원래 야타 메르시가 좋긴 좋은데, 좀 브릭트 주니까. 어쩔 수 없어.
우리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근데 누가 왜 안 와? 진짜 안 오는데? 누구야? 거점이 누구지?
한조 같은데?
4, 3,
안 되네.
야이씨.
2, 1.
자,
긴장되게 할래 한조야?
인선님 거기 있어. 아, 디바님 거기 있고, 인선 일로 와봐. 인선 일로 와. 빨리, 빨리. 내 쪽으로 넘어와. 인선님 빨리, 디바님 쫄로 가. 디바님 쫄로 가라고요.
잠시만요.
반대편 넘어가라고, 디바님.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얘만 너무 안 되는데. 그 다음 뛰어야 돼요. 친구? 지금 뛰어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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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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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오른
매치필, 매치필.
필 메르시 필.
배트필, 배트컷. 매치필. 야, 이도까지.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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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야, 이도필, 이도필, 이도필. 이도 좀 봐요, 이도 좀.
위도 어딨어? 위도 어딨어?
이도.
너 5도밖에 안 남았어. 5도밖에 안 남았어.
필이다, 필. 필이다, 필.
짤.
상대, 이도 트레. 아, 이도 뒤로 도는 거 조심해요.
디바 먼저 하자. 디바 먼저 괴롭히자. 디바 무리했다. 디바 무리했다. 디바 무리했다.
이도 피반, 이도 피반.
디바 무리했다. 디바 무리했어. 디바 무리했어.
이도 피반. 이도 피반. 이도 필, 이도 필.
우리 몇 잘랐어 형들?
야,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짤 메르시까지 짤 메르시까지 짤.
형.
아씨. 뒤에 뒤트레만. 아, 포커스 너무 잘했다 우리. 우리 힐러 다 잘랐어 형들. 도망갈게.
야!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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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미안, 나 죽기 일보 직전이었어.
아, 괜찮아, 괜찮아.
트레필 트레필 트레 짤.
나이스, 와, 나이스. 이게 뛰어.
제가 잠시 이런 말입니다.
디바님, 디바 여기 2층에 있어.
한조형 그 활로 그 위도 위치만 좀 잘 케어해줘. 위도 물러가게.
아, 송하나구나.
위도만 물면 없어.
아, 씨발.
어디야? 어디야, 빨리 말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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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위도 2층, 위도 오른쪽 2층, 왼쪽 2층, 왼쪽 2층.
왜 잘리겠다.
위도 계속 무는 중, 위도 계속 무는 중, 위도 계속 문다, 위도 계속 문다, 위도 짤, 위도 짤, 위도 짤.
포커싱 해야 돼, 포커싱 해야 돼.
야, 브리트필 봐. 브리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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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트필. 제발 브리트필.
이게 제일 보호할 겁니다.
아, 이걸 왜 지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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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씨발, 위도우 미쳤네? 존나 도네?
그래, 내가 맞잖아.
소리요.
아까부터 도는 거.
아, 신경 썼는데 또.
자, 자, 자. 어떻게 우리가 훨씬 빨라, 시간은. 이거 이도만 물러가면 상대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한조 뭐해, 한조 뭐해. 이거 한번 막아야 돼요.
트레 뒤에 돌아서.
됐어요. 야, 나 키워. 아, 씨발, 쏘리.
반갑군요.
살려, 뒤에. 아, 그거 살리게? 오케이.
제가 보살펴드릴.
야, 가자, 한번 가대. 야, 야, 한번 걷자.
보시지.
브리트필, 브리트필.
아, 씨발, 이거.
브리기테 문다, 계속, 계속, 계속 문다, 브리기테.
브리키, 브리필, 브리필, 브리컷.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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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위도 본다, 위도 본다, 나 위도.
윈스턴, 윈스턴. 아, 그 이도 확인.
메르시,
야, 제필,
메시필,
메르시 필, 메르시
제필.
메시필, 메시컷, 메시컷.
필, 메르시 짤, 메르시 짤.
제필, 제필. 형. 송하필, 송하필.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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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짤.
컷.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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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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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무리하지 말자, 무리하지 말자. 저기 적집 앞이다. 무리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나 궁 있어. 하나 파라다. 파라 내가 잡아줄게. 나이스.
됐다.
한번 덮치자.
잡아, 잡아.
야, 이도필, 이도필.
공경이
나이스 컷.
야, 파란색, 파란색.
디바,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아, 평할 수 있었는데.
야, 이도, 아, 씨발. 살릴 수 있어?
드레시형 부활 있나?
나이스.
위도 짤, 위도 짤.
아, 까비. 야, 빨리, 브리피 잡아, 브리피, 나이스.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아, 메시.
브리기테 짤. 뒤로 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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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리.
아, 힐 잘못 줬다, 씨발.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그냥 뒤로 빼서 애들 좀 애들 합류 기다려주자.
힐 잘못 줬어.
야, 내가 메시 데리고 올게, 그냥.
잘했다.
나 메시 데리고 올게.
좀 빠져봐, 나 물렸다. 아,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지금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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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메시야, 나 힐 줘야 돼.
야, 어디까지 가?
야, 쟤네 화면 안 밀리나, 나이스. 메시 보조, 메시 보조, 메시 필, 메시 필.
야, 이도필.
아, 메시 필 봤다, 필 봤다.
아, 나 잘렸어. 미안, 미안, 미안.
이필, 이도컷. 야, 나 팔아볼게, 팔아볼게.
원래 잘랐거든?
야, 메시.
저기 두피 나왔어요. 아파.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없었다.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하늘에서 정의가 깃발친다.
와, 미는 거 봐, 씨발.
나 여원 김에 계속 민다. 나 계속 온 김에 비빈다. <coughs> 허구 꺼내야 되나?
야, 일단 둠피컷. 아, 둠피 살린다. 호구 왜 꺼내?
호!
호구 꺼내면 그냥 공 깨지야. 안 돼, 안 돼. 기다려, 나 트레로 갈게.
비비러, 비비러 가요.
아, 기다려.
비비러 가요.
어, 비 안 비빌 거야.
비비러 가요. 안 비비나?
아, 못
안 비비네.
안 비비네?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도끼 짤, 도끼 짤, 도끼 짤, 도끼 짤, 도끼 짤, 도끼 짤, 도끼 짤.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됐어, 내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저기 빼.
저 뇌카팡이야. 우리 뒤 뭐 물리나?
나 헤란만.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파피가. 야, 파 뒤로 온다. 야, 뒤 들어온다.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두번 싸워.
빨리 방법 깨봐.
방비 없어, 방비 없어, 미안한데.
깨고 있어, 깨고 있어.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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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메시봐.
레시피, 레시피. 거시, 와, 이거, 디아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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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일.
메르시 짤, 메르시 짤, 메르시 짤, 메르시 짤.
소망 못 잘라, 왜?
원숭이까지 짤.
천천히 잡아요, 천천히.
상대 맥크리야.
나이스.
됐습니다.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디바 형 나올 수 있지? 아, 잘리겠다.
나 헤란만.
짤.
나이스.
다 잘랐어.
야, 메가필.
1번 밖에 줄게, 1번. 뭐야.
원숭이 녹여, 원숭이 녹여, 원숭이 녹여.
야, 인도 봐.
7, 7 힐 좀 빠르게 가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성환아, 성환아, 성환아. 아, 샤.
아, 씨발.
아.
아, 괜찮아. 이거 우리 이럴라고 앞에 막았으니까. 다시 가, 다시 가. 나도 알러심 있어.
아, 맥클 내가 하고 싶다, 진짜로. 아, 그렇죠. 둠피, 저, 밥 막아야 돼. 야, 스파샤가 비벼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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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비벼.
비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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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서.
아, 둠피 봐.
아, 나 죽겠다. Nice, nice, nice. 할만해, 할만해. 비벼, 계속 쭉 비벼.
디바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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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필.
야, 이도 필.
벌써도 피, 벌써도 피.
컷. 아, 진짜, 레알, 맥크리.
쭉 비벼, 쭉 비벼, 쭉 비벼, 쭉 비벼.
아. 아, 진짜 비볐다. 아, 뭐야.
아, 씨발, 비웠는데.
아, 추가 시간.
점수 3대 3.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심각하다, 진짜, 이거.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너무 하고 싶은 거 하면 한다, 쟤.
<coughs> 스킨 밖으로 간 것 같은데 망고는?
적의 공격까지 30초.
웬만하면, 아, 이거.
망고 쟤 뭐했지? 제가?
몰라요.
안 들어오면 개이득인데.
5, 4, 3, 2,
안 오는데?
남은 시간 60초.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방금 기회득인데?
<laughs> 저 새끼 존나 어리둥절해하는 거 봐.
아니, 잘리지 마, 방심하지 마, 그래도.
에, 오케이, 오케이. 위도만 조심할게요. 위도만 조심할게요.
그럴걸? 야, 상대 브릭 이빠 왔다. 야, 이도 봐, 이도 봐.
그 앞에 있으면요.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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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피해.
야, 이도 봐, 이도 봐, 이도 필.
원숭이 짤, 원숭이 짤, 원숭이 짤.
어. 야, 이거 디바.
아니.
송 하나 자를게. 송 하나, 송 하나, 송 하나, 송 하나, 송 하나, 송 하나 짤.
야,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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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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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하나 주면 안 돼, 하나 주면 안 돼. 나이스.
나 잘렸어, 나 잘렸어. 와, 씨발.
우와, 한 칸 줬다고? 아, 에반데.
안녕하십니까?
아, 한 칸 개바야.
아니야, 어차피 안 들어올 것 같은데.
남은 시간 시간이 부족해요.
야, 이도 필! 야, 디바 붙자. 어.
아싸. 안 들어올 것 같아.
어?
방벽 생성.
왜?
점수 3대
나오면 돼? 어. 어? 나 턴샷 없어. 어. 어. 왜? 게임 하지마, 그럼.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아, 먹힌 건 너무 오바다. 나한테 상대 한 명 있었으면 우리 뚫렸다, 이거.
공격 시작까지 30초.
나올 것 같긴 해요. 근데
상대 좀 족같은 조합 나올 수 있어. 아니, 그냥 파르시 하자, 이거.
잠깐 차분하게 통화를 즐겨보세요.
아니다, 아, 윈디구나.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2층 말, 정면 가서 2층 말 먹으면, 2층 먹고 시작하죠. 2층 먹고, 얘 어디인지 보고 뛰자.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으로 뛰어볼게요 그러면.
일단 오른쪽 2층 먹어놓고, 얘들 어디인지 확인하고 가자. 한조 있다. 야, 야타 한조, 야타 한조 멸시 이거든? 예, 야타 물러, 야타 물러, 무조건. 아, 그래, 왜 이렇게 빨리 뛰어?
뛰었어요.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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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 맥크리, 맥크필! 야, 멸시, 멸시, 멸시 봐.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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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야, 야타필, 야타필.
나이스.
제제.
수고요.
이걸 이기네?
이봐!
아, 원숭이 오랜만에 했네. 아,
나이스.
수고하세요.